네, 영화 베를린 얼마만큼 기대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
어, 워낙 좋은 얘기들 많이 들어서 어, 굉장히 많이 기대가 돼요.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예고편을 봤는데 훨씬 더 기대감을 증폭시키더라고요.
예, 그렇군요. 참고로 런던에서 촬영 중이신 영화는 지금 어떻게 촬영은 잘 진행이 되고 있나요?
어, 그 촬영은 다 끝났고요.
끝났고요.
이제 편집 중이라고 알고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뭐 팔월 달쯤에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이병헌.